드라이한 그런 예배 분위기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영으로 교회 예배 분위기와 설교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영으로 이렇게 나아가잖아요. 혹시 정말 드라이해요라고 하는 그 교회에서도 혹시 정말 그런다 할지라도 내가 영으로 나아가면 은혜를 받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 우리 교회랑 분위기가 다르네? 상관이 없어요. 분위기나 목사님의 설교가 드라이하는 것은 뭐예요? 외적인 거죠. 그건 분위기예요. 만약에 마이크 성능이 안 좋아. 외적인 것입니다. 시끄럽고 성화스럽고 산만해요. 외적인 것입니다. 아, 그리고 정말 다 옆에서 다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그건 외적인 것이죠. 내가 이러한 존재가 아니다라는. 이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거할 수 있는 방편이 되는 겁니다. 그게 처음 사랑이에요. 처음 사랑. 처음 사랑. 탕자가 어떻게 돌아갔어요? 내가 아들로서 자격이 없다라는 데서 탕자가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입을 수